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사랑입니다. 우리가 어찌 잘못 생각하면 돈이나 명예나 권세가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줄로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세가 우리에게 잠깐의 기쁨과 행복을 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또한 우리가 그보다 더 큰 불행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차라리 돈이 없을 때는 행복했었는데 돈이 많이 생기고 나서부터 도리어 불행하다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옛날 어느 중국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부인이 하나님한테 기도하기를, 하나님, 우리에게 그저 먹고 살 정도의 물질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소리를 잔잔코 듣고 있던 남편이 기도가 끝난 후에 한마디 입을 열었습니다. 아니 여보, 왜 그렇게 기도하오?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지 기껏 먹고 살 정도로 걱정치 해달라니 그게 무슨 기도냐고 그렇게 이야기하니 부인이 대뜸 말합니다. 우리가 부자 되면 나는 알아요. 당신은 틀림없이 처벌 얻을 것이요. 그래서 난 부자 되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라리 가난했더라면 좋았을 것을 사람이 갑자기 많은 돈을 벌다 보니까 그 돈 때문에 곤인해져서 바람 틔우는 사람, 나쁜 일을 따져버리는 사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언젠가 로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을 그것을 기자들이 다니면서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로또 복권에 당첨돼가지고 여러분 일 등 그 수십억을 타가지고 행복한 사람은 거의 찾지를 못했다. 가정이 다 깨졌다 그래요. 어떤 사람은 타는 순간에 집을 나가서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어찌 보면 여러분 많은 돈을 가지는 더 신앙생활을 잘 것, 잘할 것 같지 나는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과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나는 돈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을 말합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먼저 주는 사랑입니다. 헌신적인 사랑입니다.
내 것을 주면서도 기뻐하고 좋아하는 사랑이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아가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사랑은 반드시 희생이 있어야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엄밀히 말해서 말로만 사랑을 말하는 것은 공상에 불과하지 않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랑받을 만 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그 사랑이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 모든 죄와 허물을 대속해 주셨다 그랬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여기 보시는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있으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여러분, 사실 친구를 위하여 죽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서 죽어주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위하여, 더욱더 하나님과 원수, 원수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이같이란 것이 뭡니까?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하여 처형시키는, 우리의 죄값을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게 하는 그 사랑을 우리 그렇게 사랑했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을 받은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 대신 죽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 목숨을 내어 주기는 어렵진 않은, 나 없난 노건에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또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쉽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랑부터 시작하다 보니 언젠가는 때로는 원수를 위하여 죽어줄 수 있는 사랑까지도 할 수 있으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랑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어떤 사랑이 성숙한 사랑입니까? 첫 번째 생각해 봅니다. 용서할 수 있는 사랑부터 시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려고 하면 우선 원수를 용서하는 마음부터 가져야 사랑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이 원수를 사랑하는 최고의 사랑은 원수를 용서하는 겁니다. 그 용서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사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용서를 하다 보면 점점 발전해서 나중에는 그 원수를 사랑하는 경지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용서 용서라고 말씀하셨는데 만약에 내 형제가 나에게 죄를 두나면 몇 번까지 용서해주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베드로는 크게 인신 쓰는 것처럼 주님, 내가 일곱 번만 용서해주면 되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던시 일곱 번이라도 행할지니라. 다시 말하면 언제든지 너에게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실수했구나. 그런 너는 용서해 줄 수 있어야 한다. 숫자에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그 다음에는 시작. 다음 구절이 여러분 좀 두렵습니까? 뭔가 캥기는 게 있으니까 왜 소리가 작아요? 자, 앞에 거 내가 읽을 거 밑에 줄은 여러분 읽으시길 바랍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좀 나온 이 대목이 어떻습니까? 무겁질 않아요? 두렵질 않아요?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좋은 것만 골라서 가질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지금 요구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형제를 중심으로 용서하지 아니하면 자신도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나에게 짓는 죄의 숫자보다는 내가 하나님께 짓는 죄가 더 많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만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논소 실천에 옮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그를 못 박는 사람을 향하여 예수님이 아버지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일을 저들이 알지 못하나이다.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원수를 향하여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일을 하고 있다고 오히려 긍휼이고 불쌍히 마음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원수들을 미워하거나 증오하거나 욕하지 아니하시고 원수들을 위하여 중도 기도하셨다는 것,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성경에 보낸 위대한 리더의 조상들은 모두가 다 용서를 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너 큰 일을 하는 사람 아니요. 용서를 잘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볼게요. 요셉은 자신을 애굽에 노예로 팔아버린 형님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용서했을 뿐 아니라 그들을 그리고 그의 자손들까지 후하게 대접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끝까지 괴롭혔지만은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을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돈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사울의 사후에도 그의 그 자손들에게 극진히 돌봐줬던 것이 다윗 임금이었습니다. 모세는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때리고 욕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늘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 모세입니다. 하나님이 한번은 대단히 진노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들을 내가 다 죽여버리겠다 그랬습니다. 그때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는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그 다음에 뭐라고요? 내 이름을 차라리 지워버려달라. 자기보다 백성들을 더 사랑한 대목입니다. 위대한 인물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나도 소중하지 않은, 나도 필요하지 않은, 그러나 나보다 상대를 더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자세, 이거를 가졌던 사람이, 즉 세계를 품는 사람은 세계적인 인물이 되고, 대한민국을 품는 사람은 대한민국의 인물이 될 것이고, 여러분의 단 동네를 품는 동네의 동장이 될 것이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슴을 크게 열어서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위대한 인물들의 공통점은 바로 원수를 용서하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중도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높이 들어 쓰실 줄로 믿습니다. 옹졸하면 안 됩니다. 용서에 인색하면 하나님 쓰실 수 없습니다. 너무 까칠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 우리는 너그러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용서하는 사람은 참으로 위대한 사람이요 성숙한 사랑의 사람입니다. 용서하는 사람은, 용서하는 그 사랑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줄 뿐만 아니라 돌같이 굳어진 마음도 눈 녹듯이 녹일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사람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웰링턴 제독이 있습니다. 한번은 상습적으로 탈영하는 자기 부하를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 해서 사형 선고를 내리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웰링턴 제독은 그 탈영병을 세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교육도 시켜두었고 너와 상담도 해두었고 때로는 채찍을 들어서 너를 때려도 도왔고 때로는 거기 상당한 노동도 너에게 시켜두었지 나는 이처럼 나는 너에게 신한 책들을 내렸으나 너는 전혀 돌이킬 생각도 없고 새로워질 마음도 없고 전혀 달라지지 않으니 내가 너에게 사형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그 말을 했을 때에 그 웰링턴 제독이 지극히 사랑하는 한 부하가 제독의 말합니다. 각하, 각하께서 아직 이 병사에게 한 가지 시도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의한 말로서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그 사랑하는 병사가 이야기합니다. 각하는 이 병사를 진심으로 용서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의의 질문을 지금 제독이 받았습니다. 제독은 한참 생각하다가 그리고 생각에 잠겨있더니 웰링턴 제독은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 내가 이 사람을 무조건 용서해 주겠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사형에서 용서로 바뀌어졌습니다. 그 후에 이 장병은 탈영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변화되었습니다. 야, 내가 죽을 순간에 살아났구나. 용서나니 여러분, 그리고 충성스러운 그가 부하가 됐다는 겁니다. 용서가 가져온 한 사람의 놀라운 변화입니다. 용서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숙한 이 성도라는 성숙한 사랑으로 남의 허물과 죄를 당연히 용서해 줄 수 있는 자세를 갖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생각해 봅니다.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 성숙한 사랑입니다. 상대가 자기 잘못을 진실이 뉘우치고 회개한다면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해야 합니다. 솔직히 우리는 이미 상대방을 용서했다고 말은 하면서도 어떻습니까? 십 년, 이십 년 전에 상대방의 잘못된 과거들을 거듭해서 덜먹일 때가 혹 가정 안에서도 없지 않는가 말입니다. 이는 진심으로 용서한 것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용서했다면 그 사람의 과거의 죄와 허물을 다 잊어줘야 하는 겁니다. 기억난다고 해서 다시 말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는 순간에 당사자는 또다시 아픈 상처가 있는 과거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충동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픈 상처를 딛고 조심스럽게 해독되어 가고 있던 과거가 다시 늙어둔으로 돌아갈 가능성도 없잖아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놋된 그 충동질에 우리가 넘어지지 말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과거의 잘못을 잊어줄 뿐만 아니라 그동안 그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그 모습에 오히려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사람이 교회에 나와서 지, 자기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잘 아는 사람 볼 때는 아이고 저런 것도 세상에 교회에 나가서 예수 믿고, 야 저런 것이 천당 간다느냐, 길거리 강아지 새끼도 다 천당 가겠다. 그렇게 우리가 비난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조금 더 들여다보면 과거는 이만큼 잘못하던 사람이 교회에 나와서 조금씩 조금씩 그 잘못이 자꾸 적어준다면 우리는 뭘 보아야 할까요? 과거에 이만한 걸 볼 것이 아니라, 그래 나 저, 저 사람이 교회에 나갔으니까 저나 그네라도 다행이지. 만약에 예수 안 믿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그의 변화돼가는 모습에 우리는 기도하고 오히려 그 변화되는 모습에 우리는 칭찬하고 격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 덮어주는 겁니다. 허물을. 죄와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 성숙한 사랑의 주인공입니다. 잠언 십칠 장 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뭐하는 자요? 그릇 말하는 자는, 이런 것은 여러분 꼭 기억해 두셔야 연애 산속에도 도움됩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사람이고, 그릇 그 사람의 잘못을 허물을 대해서 자꾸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 친구를 이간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잠언 십 장 십이 절에 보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꾸 다툼이 일어나요. 갈등이 생기잖아요. 조그마한 일에도 그냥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우리는 때로는 여러분 정직을 내세우다가 사랑을 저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정직도 귀하지만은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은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 더 귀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난 나라지요. 내가 어디 노탈 소리 했습니까? 아, 그 사람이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 있지 않느냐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한 단계 성숙된 사람은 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엄마들이 많이 그러죠. 요즘 엄마들은 모르겠어요. 아따들이 덮어주는지 모르죠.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아따들이 회초리를 듭니다. 아이의 잘못을 때리려고 합니다. 엄마들이 어떻게 나서가지고 그만큼 아니다고, 애가 이렇게 더 잘했다고, 없는 것도 있는 것 같이 허물을 덮어주면서 아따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내를 달래게 만들죠. 여러분, 우리의 정직도 중요하지만은 더 소중한 것은 상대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 세 번째 생각해 봅니다. 성숙한 사랑은 사랑하기 위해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합니까? 아이고 목사님, 세상에 나가보세요. 각 세계 나라를 가보시지요. 마시는 먹거리가 얼마나 많은지. 그 먹, 많이 먹기 위해서 산다는 우리는 동물입니다. 먹기 위해서 산다는 그건 동물이요. 여러분께서 괴테의 책을 읽으셨다면 다음 내용을 아마 기억하실지 모릅니다. 우리는 어디서 태어났는가? 엄마 아빠의 사랑에서. 우리는 왜 멸망하는가? 사랑이 없으므로. 우리가 무엇으로 자기를 이길 수 있는가? 사랑의 힘에 의해서. 우리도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가? 사랑을 함으로써. 오랫동안 울지 않고 견디는 것은 어째서인가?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항상 결합하는 것은 무언가? 사랑이다. 이 내용은 시성 괴테의 사랑의 찬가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그는 십삼 년 동안 깊이 사랑하는 한 여성에게 보낸 편지의 한 구절입니다. 인간이 갖는 단어 중에서 가장 위대한 단어와 우리가 쓰는 말 중에서 가장 빈도수가 높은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당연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세상 노랫말에도 사랑 때는 노랫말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 사랑이 그 담겨 있습니다. 드라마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들어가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인간의 행복은 어디에 있느냐? 사랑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불행은 어디 있습니까? 사랑의 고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행복이란 뭡니까? 사랑에 충만한 겁니다. 비극이란 무엇입니까? 사랑의 기근입니다. 허무주의란 뭡니까? 사랑의 대상을 상실했을 때에 허무주의에 빠져버립니다. 절망이란 뭡니까? 우리의 마음속에서 사랑의 등불이 꺼져버리는 절망입니다. 희망이란 그렇다면 뭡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의 등불이 밝게 켜져 있을 때입니다. 인간은 땅으로만 사는 동물이 아닙니다. 사랑을 놓고 사는 동물입니다. 인간은 땅이라는 육체적인 양식만으로는 도저히 만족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정신적인 양식을 먹어야만이 인간은 행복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우리의 생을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우리의 생에 환희를 줍니다. 사랑은 우리의 생애에 의미를 더하여 줍니다. 사랑은 우리의 생애에 광명을 줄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우리 생애에 정열을 가져다 줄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생애에 행복을 줍니다. 사랑을 받거나 사랑을 줄 대상이 있는 사람은 삶의 목표가 있습니다. 가치가 있습니다. 생의 의욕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내가 위해서 있다면 그 사랑은 존재해야 할 가치가 있죠. 그러나 그것을 다 잃어버린다면 내가 왜 살아야 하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랑을 할 수 있습니까? 누군가에게 사랑을 주거나 누군가에게 지금 사랑을 받을 그런 대상입니까? 살는 목표가 있으니까, 가치가 있으니까, 생의 의욕이 넘칩니까? 우리는 그런 사랑을 가지고 있는가 말입니다. 그런 사랑을 지금 주고 있으니까, 아니면 그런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런 사랑을 누군가를 통해서 내가 받고 난 있다면 행복할 겁니다. 여러분이 점점 나이가 든다면 노후에 무엇이 가장 소중할까요?
나온과 나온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함께 울어줄 수 있고 함께 웃어줄 수 있고 그런 친구가 있다는 그 사랑은 행복한 사랑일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갈등했습니다. 네 돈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랬습니다. 인간 상실의 근본은 사랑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인간 회복의 근본은 사랑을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잃어버린 것보다 더 큰 인간 상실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을 회복하는 것보다 더 큰 인간 회복이 또한 어디 있겠는가 말입니다. 사랑의 안식처를 잃었을 때에 인간은 불행해지고, 사랑의 안식처를 찾았을 때에 인간은 비로소 행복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은 인생의 뿌리입니다. 오늘은 이 뿌리를 든든히 갖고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숙한 리더와 성숙한 인격은 성숙한 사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교인과 좋은 교회와 좋은 가정은 성숙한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는 교회요, 성숙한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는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 용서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남의 허물을 더 들추어내는 자가 되지 말고 도리어 남의 허물을 덮어줄 수 있는 성도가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필요하시다면 그 사랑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까지 이루어진다면 우리 교회야말로 천국과 같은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가족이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께서 품고 있는 사랑을 그야말로 향상하여 성숙한 사랑으로 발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추운 때로는 겨울에 우리들의 사랑으로 훈훈하게, 때로는 따뜻하게 살맛나는 가정, 신따라 나는 신앙생활, 활기 넘치는 사회로 이루시기를 사랑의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